선생님 국운 말씀해 주셨던 것 중에 사람들 막 시위하고 이제 촛불 막 일어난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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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게 사실 이제 딱 맞았잖아요.
그리고 내가 했잖아. 6, 숫자 6 얘기해주면 6 바뀔 거라고 내가 내년 6인가 했는데 내년 6월 달에 뭐가 바뀐대.
네, 네,
딱 6월 달에 대통령 바뀌었잖아. 6월 3일 날 바뀌었지.
네, 네, 네,
6월 딱 6월 3일 날 대통령 선거하고 딱 내가 바뀌었잖아. 그지?
네.
내가 세 번 얘기했지. 내가 세 번 얘기했어.
음,
작년 여름에 찍을 때 한 번 얘기하고 하반기 때 얘기하고 또 올 초에 한 번 얘기하고 내가 세 번 얘기했잖아.
맞아요.
6월 달에 6월 달에 뭐가 바뀔 거다. 6월 딱 바뀌었지.
그 촛불 비스무리한 걸 들고 일어난다. 뭐 이렇게 얘기하셨던 거예요.
그러면서 그거 하면서 다 이게 바뀌었지. 어.
그래서 이번 하반기 국운 여쭤보려고요.
어. 이제 물어보니까 대답은 하는데 난 이상하게 꿈을 잘 안 꾸는데 이 톡분 촬영한 나 꼭 꿈을 꾼다.
네. 오,
어젯밤에도 꿈을 꿨어.
어,
진짜. 근데 내가 아침까지 생각이 났거든?
음.
근데 지금 얘기하려니까 생각이 안 나는데 난 이상하게 이거 딱 촬영한 날 이게 꿈을 꿔.
꼭 하필 저랑 촬영하는 날.
꿈을 꿔.
어,
이상하게 꿈을 꿔. 꿈을 꾸는데 지금 꿈이 생각이 안 나는데 꿈을 꿨는데 지금 아까 국운 얘기하니까 비슷한 느낌이었어. 비슷한 느낌이었거든.
음,
근데 경제가 좋아져야 되는 게 맞잖아.
음.
근데 내 본인 생각할 때 지금 어떻게 경제가 좀 좋아진 것 같아요?
지금은 아직 뭐 체감은 안 되고 있죠.
그죠?
네.
그냥 뭐 어쨌든 나오는 대로 얘기를 하는 사람이니까 나오는 대로 얘기를 한다라고 하면 전혀 1도 좋아질 게 없어요.
음, 음,
1도 다 갑자기 조용해지네. 지금 바뀌었잖아요. 바뀌어서 좋기는 해요.
음.
뭔가가 왜
분위기 전환? 어, 음,
그게 제일 큰 것 같아. 그런 거 있잖아요. 이랬는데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
음,
우리 이게 전후에 before after 막 나오잖아.
음,
막 지금 참 많잖아 그런 거. 근데 다 좋아. 아, 그리고 느껴. 가끔 혼자 뉴스 보면서 아, 대통령 너무 잘 바뀌었다.
음,
그래요. 이걸 이런 거 보면서 아 진짜 되게 좀 사소한 것까지 좀 챙기는 그런 느낌이잖아. 느낌 받는 거.
음.
이거 아 너무 좋아졌다라고는 그러니까 사람이 좋아서 그럴 수도 있는 거고 그 느낌이 너무 좋기는 한데
경제만 놓고 봤을 때
경제만 놓고 봤을 때 하나도 좋아지지 않는다라고 나와요.
앞으로, 그러니까 하반기를 바라봤을 때,
네. 네, 하반기 아니라 계속
어,
경제가 좋아질 것 같지는 않아요.
음,
그냥 이 나라의 흐름은 좋아질지 몰라도 그 개개인으로 봤을 때 경제는 오히려 더 똥이다.
음,
더 똥이다.
음, 그냥 경제는 계속 이제 내리막을 탈 것이다. 뭐 이렇게 이제,
이제 나라잖아요. 나라 국운 얘기하는 거잖아요.
음,
왜냐면 나는 올 12월, 3월, 12, 3 이 중간 뭐 1, 2 그 거치는 게 아니라 12월 달 그리고 3월 달 이렇게 두 번을 걸쳐가지고 이 또 이 뭐라고 해야 되죠?
네, 네, 음, 음,
이게 일어나는 거야. 대통령이 바뀌어 일어나는 게 아니라 12월 달쯤 얼마 안 남았잖아요. 요 한 번 또 뭐지 뭐가 이 안 돼가지고 또 일어나고 3월 달쯤에도 뭐가 다 안 돼가지고 또 일어나고 그러니까 12월 달, 3월 달 지금 갑자기 확 떠오르는 거야.
음, 음,
이렇게 두 번 해가지고 근데 우리는 뭐 또 잘 안 되면 대통령 내려와라 일어나라 이거 하잖아. 그거 말고 그러니까 뭐 대통령 내려와라 그게 아니라 12월 달에 한번 뭐가 또 안 돼서 이렇게 문제가 크게 대통령이나 우리나라의 문제가 또 한번 생기고 3월 달에 또 문제가 한번 또 크게 또 생기고 이제 돈과 관련된 일이겠죠.
음, 음, 음,
돈과 관련된 일이 이렇게 두 번 또 한번 또 이렇게 크게 좀 터질 것 같아.
음. 정권이 흔들린다?
그럴 수도 있겠죠.
오, 아, 뭐 당파 싸움이든.
싸움이 일어날 수도 있고 뭐 싸움이 일어날 수도 있고 그러니까 12월 달, 3월 달 약간 고점을 해갖고 음력 아닙니다. 양력 큰 글씨. 뭐 우리 그런 데는 아니 큰 글씨 얘기해 준 거야. 이렇게 해가지고 또 크게 한번 이게 싸움이 일어난다든지 부딪힌다라든지 돈에 관련된 거라든지 그런 거 있잖아요. 너무 규제를 하다 보니까 문제가 일어나는 거야.
음, 음, 네,
지금 규제 많이 하잖아요. 아파트든 뭐든 지금 다 이렇게 삐, 삐 하고 있잖아.
네.
그런 규제 때문에 12월 달, 3월 달 또 한번 뭐 이렇게 크게 뭔가 또 문제가 난 또 생길 거라 보여요.
뭐, 예를 들어 이게 뭐 부동산 뭐 폭등장 뭐 이런 느낌일 수도 있나요?
뭐 그죠. 그럴 수도 있죠. 또 돈에 대한 거니까.
일어난다니까 막 이렇게 가격이 일어난다 뭐.
돈에 대한 거니까는 12월 달, 3월 달에 이게 또 한번 탁 일어나고 이 점점 더 그렇게 될 거야.
아, 돈에 대한 거니까. 음,
없는 분들은 지금 더 힘들어질 거고요. 이제 힘들어질 일밖에 없다라고 나와요. 일어나는 게 아니라 소상공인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지금은 이제 돈 없는 사람들 아예 더 힘들고 아예 완전히 힘들어지고 이제 돈 있는 사람들은 완전히 이
음. 아, 아,
인도나 왜 방콕이나 그런 데 가면 격차가 엄청 심하죠.
빈부격차가 엄청나죠.
완전히 막 진짜 와 완전 판자촌 아니면은 완전 고급집이고 중간 없잖아요.
네,
딱 진짜 나는 그렇게 될 것 같아요.
네네.
완전히 진짜 이렇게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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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간이 솔직히 요즘 중간으로 사는 게 제일 힘들어.
아,
중간 없어.
없죠. 네.
중간 남들이 봤을 때 너는 중간 아니야. 나는 여긴데 그냥 이렇게 보이는 것 뿐이지 솔직히 닦아놓으면 이거야.
음,
진짜 잘 사는 1%는 진짜 얼마 안 돼. 진짜 이렇게 이렇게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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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이렇게 나는 시내에 예전에 한 달에 한 번, 한 4주에나 5주에 한 번 시내로 나가거든요.
음,
이거 유일하게 내가 푸는 스트레스야.
네.
요거 3만 5만 하는 거. 다 문 닫았어요.
아,
진짜 반 이상이 문 닫고 여기 예전에 고깃집이었는데 이제 나가면은
임대 붙어 있고.
바뀌어가지고 오락실로 바뀌어있고, 약간 요즘에 약간 사행성 그런 것도 또 많이 바뀌어있기도 하고, 계속 그러니까 없어지고 또 생기고 장사가 안 되니까 없어지고 또 생길 거 아니야.
아, 아, 아. 음, 음,
그지? 그처럼 완전 계속 이렇게 점점 이게 더 엄청나게 심해질 거라고 보여요. 그래서 그 내 자손, 내 밑에 또 자식들, 또 이 밑에들은 아우 사는 게 더 힘들어지지 않을까.
음.
그래서 그잖아. 부모들이 모아서 한 푼이라도 물려주려고 하잖아요, 요즘에.
그렇죠.
근데 이제 그것조차도 힘들고, 그 뭐야, 내 살기 힘들어진다.
음,
너무 이게 격차가 너무 많이 나니까. 근데 나는 12월, 3월 그때 이제 한 번 더 뭔가 폭동해서 이게 한 번 확 또 난리가 나고, 또 이때도 한 번 해가지고 또 왜 막 좀 싸움이 난다라든지 약간 그런 거 있잖아.
음,
전체적인 분위기가 좋아지는 거랑 실질적으로 우리가 사람이 살아가야 되는데 도움이 되는 거하고 나는 그 현실 차이가 지금 조금 이 왜 이상과 현실이라고 해야 되나?
음. 아, 괴리가 좀 있는 것 같아요.
약간 그런 자꾸 그게 조금 이렇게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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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많아질 것 같아요.
예,
근데 이게 나는 바뀔 것 같지는 않아요. 이게
아, 이런 분위기가, 아, 이 말씀하신 상황이,
그리고 이런 분위기라 이런 게 있잖아요. 이 현실과 이상 맞죠?
음,
이게 좁혀질 것 같지는 않아요. 그래서 아휴, 그냥 그거야. 요즘에는 나만 잘 살면 돼.
음,
맞죠? 요즘은 그냥 나만 잘 살면 되지. 굳이 막 그러잖아. 남 도와줄 필요도 없고 이렇게 할 필요도 없고 나는 살기도 힘들어.
음,
그래서 그냥 진짜 이기주의지.
음,
남한테 손 안 내밀고 살고 그냥 있는 거에 만족하고 진짜 이렇게 살아가기도 힘든 이런 세상.
음.
더 각박해지고. 이게 근데 나는 오늘 아침에 이게 뉴스에나 유튜브에나 봤는데 사망 그 봤어요? 사망보험금을 연금식으로 돌린다는 거 봤지.
아, 연금식으로.
내가 오늘 그걸 보면서 얼마나 요즘 살기가 각박해지고 힘이 들면은 죽었을 때 <laughs> 나온다는, 죽음 쉽게 하면 돌아가시면 나온다는 그 사망보험금을 너 살아있을 때 줄게. 그 말까지 나올까. 그만큼 뭐예요?
음,
힘들다라는 거잖아.
음,
보험금 내는 것조차도 힘드니까는 이걸 오히려 이제 반대로 돌려서 너 살아있을 때 줄 테니까 이거 유지해라 그거잖아. 몰라, 난 그렇게 느꼈었어.
음. 선생님, 근데 지금 어떻게 보면 최악의 경제 상황이잖아요.
응, 응, 응.
체감상. 근데 이 속에서도 잘 될 분들, 어,
있지. 있지.